그래서
자, 시작했어요. 안녕하세요. 라이프린의 저입니다. 지금 이 게임을 설명할 거예요. 집에 갈 동안 이 게임을
규태가 만든 거예요.
만들 건데요. 여기 자판기처럼 있는데요. 여기다가 여기 동전이랑 지폐가 있고 여기 살 수 있는 물건들이 있어요. 여기 보면 여기에 보면은 일단은 여기 집을 만들게요. 집을 100원이니까 100원으로 집을 사면 집이 생겨요. 여기 집에다가 일단은 사람이 보자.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아, 잠깐만요. 짜자잔. 여기다가
같이
똥똥똥똥
멘트 좀 해줘요.
똥 또동
재미있게 살려봐요.
짜자잔 뚝뚝뚝뚝뚝뚝.
엄마가.
자, 일단은
언제 만들었어요? 어제?
오늘 만들었어요.
오늘? 오늘 그 만든, 학교에서 게임 만들었어요?
학교에서요. 네.
우와.
쉬는 시간이랑 점심시간.
하루 만에 그렇게 많이 만들었어요. 대단한데요.
네, 몇십 장은, 아니, 몇 장 만들었어요.
오,
일단은 침대에서 일어나야겠다.
어,
여기 문을 열고,
어.
일단은 밥 먹어야지. 근데 지금은 밥이 없거든요. 그래서 돌아가서 여기 햄버거랑 고기 중에 하나 해야 되는데, 보자. 햄버거 사고 고기도 사고. 그러면 쭉 햄버거랑 고기가 생겨서 요리를 여기서 가스레인지 여기서 여기서 요리를 하는데, 여기서 요리를 하면은 이제 먹을 수 있고, 여기서 먹어야지.
소꿉놀이 게임 같은 거예요?
아니, 나중에는 이렇게
네. 네.
성도 있고 그래서 도시를 크게 짓는 거예요.
네. 아,
목표가.
그렇군요.
그러면 일단 지도를 보여드릴게요. 짜잔. 그 뒤에 보면은 이렇게 돌리고 집 뒤에 이렇게 나타나는 게 있어요. 이거 지도예요. 우리가 여기 있거든. 여기 집 표시되어 있는 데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가 우리 동네고 이쪽 점선 안으로만 다닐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점선 안으로만 다닐 수 있는데 나중에는 더 많이 달릴 수 있어요. 레벨 오르는 건 시간이 조금 많이 걸리니까. 그리고 일단은 돈을 벌어야 하는데 돈이 다 써가지고 회사에 갈 건데요. 회사에 가려면 여기 80원짜리 80원으로 가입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50원하고 10원 3개 탁탁 하고 약간 누르면 회사를 갈 수가 있어요. 회사는 짠! 여기 회사 지도예요. 이쪽으로 들어와서 요리를 하는 건데 사람들이 이쪽으로 와서 하는 거예요. 들어와서 들어가서 일을 해야 하는데 일단은 연구방으로, 그리고 여기서 연구를 하고 이런 음식 만들어야겠다.
손 잡지 마.
그리고 터져버려.
고장났다. 에이, 고장났잖아.
이제 여기서
손을 왜 잡아?
이 착착착착 씻어서 여기 요리를 하면 돈을 하루에 2원씩, 아니 돈을 하루에 5원씩 벌 수 있어요.
에이.
그럼 이제 5원 벌었고 다시 집으로 돌아가는데 집이 어디?
여기 지도가 있고 다시 집으로. 지도 집에 돈이 엄청 늘었는데 앞에 보면 여기 한
이거 하면 아예 껐다가 켜.
번 하면 5원씩 는다고.
아니, 그럼 하는 의미가 없어.
뭐라고? 어떻게 보지?
아니, 뭐 하는 거야?
멀미 나겠다.
어, 그럼.
손을 왜, 그러니까 손을 안 대면 될 것 같아.
제대로 안 되나 봐.
이걸로, 이걸
엄마 더워.
어, 이제 곧 내리는데.
너무 더워.
이제 다 했어? 인사하고 끝내.
더워. 아니, 더워. 미안.
응.
아이, 손으로 만지지 말고.
안 만져.
자, 그리고 이제 여기에
너무 가까이 있으면 하나도 안 보인다. 멀리서 찍어야 잘 보여.
자, 그러면 다음 페이지로 넘길게요.
어. 아직 많이 남았니?
이제 거의 다 됐어요.
어,
이제 회사도 다닐 수 있어요.
어. 회사 다니면 뭐가 좋아요?
회사 다니면 돈을 벌 수가 있어요.
음,
지금 5원밖에 없거든요. 1일 일에서.
네,
그러면 5원에서 점점 늘릴 거예요.
네.
회사 1일이 5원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집에서 밤이 됐으니 잘 건데요. 침대가 여기 있다. 이제 집에 들어와서 침대.
언제 끝나요? 게임은 언제 끝나요?
이제 영토만 넓히면 돼요.
회사를 다니는데 영토도 넓혀요? 어,
이제 영토를 넓힐 거라고요. 영토. 이제. 자,
좀 잡아줘. <laughs> 밑에, 밑에.
자, 이제
거기서 부딪히지 말고.
여기에 영토를
안 보여.
하려면, 영토를 넓히려면
거기 부딪히지 말고.
8,000원이나 필요해요. 그동안 1,000원 넘는 건 없었죠. 그러면서 8,000원을 해야 되는데 이거 말고도 도시 넓히는 게 있어요. 여기 8,000원 빼고 여기에 약 3,000원만 해도 무역을 통해 넓힐 수가 있는 게 있어요.
무역이 뭐예요?
그리고 전쟁할 수도 있는데 전쟁하면 근데 10,000원이 들어서 이건 너무 비싸거든요. 전쟁하면 10,000원이 들어서.
음.
근데 상대편이 전쟁을 걸면 10,000원이 안 걸리고 0원으로 전쟁을 할 수 있죠.
아, 그럼
상대편이 10,000원을 대신 손해보죠.
상대방이 걸게 해야 되겠네요.
그러려면
전쟁하면 뭐가 좋아요?
전쟁에서 이기면 그 나라의 영토를 가질 수 있지만 거기서 좀 더 정리를 해야 돼서 전쟁 말고 다른 방법으로 넓혀야겠어요.
네. 네. 어떤 방법으로 넓힐 수 있지요?
일단 성을 200원 성을 지어야겠다.
영토가 있어야 성을 짓죠.
네, 영토는 있는데 우리가 못 보는 거에 지도 보면은 영토 아주, 아주 넓거든요.
네.
우리가 갈 수 있는 곳은 여기 뿐이지만 성 지을 수 있는 곳은 엄청 넓어요. 지금 우리 영토 맞기는 맞는데
우리 영토 아니에요? 네.
우리가 갈 수 있는 곳은
네.
여기 줄무늬 있는 곳 점선 아니에요.
네.
지을 수 있는 건 어디든지 지을 수 있어요. 그러면 성을 지을 수 있는데요. 일단 성을 지어 볼게요.
네. 이제 그 도착하면 꺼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성만 짓고 영토만 넓히면 돼요.
네.
100원 2개 누르고 20원, 아니 200원.
1분 내로 마무리해 주세요. 이제 꺼야 되니까요.
그러면 이제 성을 만들어졌고요. 그러면 이제 영토 넓히기는 150원 따로 싼 거 있거든요. 150 영토 다 넓혔지만, 영토는 넓혔지만 아직 아직 못한 게 많으니까 다음 시간에 또 해요.
네. 안녕.
안녕.
꺼주세요.
안녕.
어떻게 보지?
껐어요.
이렇게 끄면 되잖아.
왜 이럴 거야?
꼽표.
X표 누르면.